안녕하세요. 한빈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휘에 대한 얘기인데 여러분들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은요, 남성분이 이렇게 말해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자, 이거를 영어로 바꾼다라고 했을 때 I can't blank anymore. 자, 여기서 동사를 여러분들은 어떤 걸 쓰시겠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다음 세 가지를 떠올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Endure, tolerate, 아니면은 bear. 아마 얘네들 중에 하나를 떠올리셨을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요, 참다 라는 표현을 보다 더 정밀하게 세밀하게 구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장 많은 분들이 제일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게 endure 이죠. 얘는 어떠한 힘든 상황이나 처지를 견디는 걸 말해요. 예를 들면 우리 정말 코로나 시기 때 정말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During the COVID-19 period, I went through very tough times, but I was able to endure the moments by creating new contents. 방금 예문은 정말 제 얘기거든요. 그때 사업하시거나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정말 혹독한 시기를 견뎌야만 했죠. 정말 지금 생각하면 참담하죠. 그러한 시기를 견디는 걸 endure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tolerate, bear도 마찬가지 endure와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힘든 상황이나 처지만 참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부터 세밀하게 들어가 볼게요. 두 번째 참다는 put up with예요. 이 put up with는 어떤 안 좋은 감정을 참는 거거든요. 불쾌함이나 짜증 아니면은 불만을 야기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참을 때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상사가 나한테 너무 뭐 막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희롱성 발언을 한다든지 그럴 때 아, 나 도저히 못 참겠어 라고 할 때는 I can't put up with what it does to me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한여름에 사무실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 얼마나 짜증나요. 그렇죠? 그럴 때 Hey, we gotta put up with this situation until the AC is fixed. 이렇게 put up with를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회사가 멀리 있어서 출퇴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럴 때 아, 이 출퇴근은 진짜 힘들어서 도저히 못 참겠다 정말 이럴 때 I couldn't put up with the long commute. 이렇게 put up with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쌤, 근데 질문. 방금 말씀해주신 예문들도 어떻게 보면 조금 전에 본 힘든 상황이나 처지에 해당되는 게 아닌가요? 그래서 endure 쓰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endure 할 일은 일생 전체에 몇 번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진짜 인생의 큰 고통의 순간들 있잖아요. 그럴 때 endure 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배경화면의 왼쪽에 남자분 보시면은요, 무표정이잖아요. 그죠? 정말 힘들 때 저런 표정 나오거든요. 진짜 힘들면 그냥 사람이 표정이 안 나와요. 그런데 put up with는 그 정도 상황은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나를 feel annoyed 혹은 feel stressed 하는 사람이나 사물 또한 그것 때문에 처해진 뭐 그런 상황에 쓰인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지금부터는 불쾌함이나 짜증의 감정 말고 다른 결의 감정으로 참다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hold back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anger, sadness, laughter 참는 걸 말해요. hold back, 얼굴 표정을 뒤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지금 배경 화면에 여성분 표정 딱 보면 딱 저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When you talk to your husband, you need to know how to hold back your anger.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아마 결혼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어떤 건지. 이렇게 anger 말고 sadness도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I couldn't hold back my tears when I heard the news. 이렇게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웃음을 참는 경우, laughter를 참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Oh, I was almost dying to hold my laughter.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hold back. 화남, 슬픔, 웃음 이런 거 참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하나만 더 가볼게요. 여러분, 지금 배경화면 한번 보세요. 이거 뭘까요? 바로 생리현상을 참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hold it 쓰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대화가 가능하죠. Hey, can you hold it? Next stop is 10 minutes away from here. Oh, no, I don't think I can hold it. Pull over the car right now. 뭐 이렇게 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까지 한 거 전체를 정리하면 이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화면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 하셔서 나중에 리뷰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최근 문법적인 요소를 다루다가 어휘를 이렇게 다뤄봤는데 확실히 이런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휘, 문법 이거 두 가지를 같이 잡아가야 된다라는 거 다들 동의하시죠? 자, 여러분들 평소에 헷갈리시는 단어 있으셨으면은요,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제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핀셋 영어의 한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